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일 장 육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아라. 그리고 땅을 내려다보아라. 하늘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땅은 옷처럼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사람들도 하루살이같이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내 구원은 영원하며 내 의는 꺾이지 않을 것이다. 의를 아는 사람들아, 마음속에 내 율법을 간직한 백성들아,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사람들이 비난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비방하는 것에 놀라지 말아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비록 세상의 모든 것이 없어진다 하여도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은 없어지지 않고 영원합니다. 그의 약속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사야서 오십 장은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붙드는 자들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성취하신다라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인간적으로 그럴듯해 보이는 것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시지 않고 주의 말씀을 믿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이루시는 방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명을 감당하실 때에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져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새롭게 하는 힘이 세상 소유와 만족에 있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있으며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힘도 주의 말씀에 있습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생각, 나의 열정은 한결같지 못하며 의로울 수 없지만 선하시고 인자하시며 의로우신 여호와의 말씀을 품는 이마다 능력이 되고 빛으로 그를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알며 마음의 주의 말씀을 간직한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신뢰하며 그 말씀의 인도를 받고 순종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이 육신이 되시며 로고스 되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주의 음성을 따라 순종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은 성도로 새롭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에 헌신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